네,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7장 18절부터 23절까지입니다. 본문은 35절까지입니다만 23절까지 우리 배영옥 권사님의 인도로 교독으로 여러분들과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의 제자들이 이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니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이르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니이까.
그들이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침례 요한이 우리를 보내어 당신께 여쭈어 보라고 하기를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하더이다 하니,
마침 그때에 예수께서 질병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그 은혜와 그 크신 사랑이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까도 광고 드렸지만 예배 후에 사무처리회 교회에 이제 하루 한 해의 운영을 나누는 시간이 있습니다. 근데 이 시간에는 우리 교회에 등록하신 등록교인 멤버들만 참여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혹시 부담스럽거나 혹은 아직 뭐 교회 등록을 안 하셨거나 이런 분들은 이제 예배 후에 퇴장하시고 식사하시러 가시면 먼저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요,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인, 많이 들은 내용이죠. 그런데 또 다른 오늘 관점에서 오늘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립니다. 어떻게 보면 좀 민감한 얘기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강해 설교가 이제 무슨 뭐 주제별로 이제 강해 설교를 할 수도 있지만, 주제를 잡고 강해 설교를 할 수도 있지만, 지금 그 누가복음에서 저희들이 전에 나누지 않았었던 부분들을 지금 다뤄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순서에 따라서 본문을 정하고, 다음 주 본문 미리 드리지 않습니까? 본문을 정하고 그리고 이제 말씀을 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혹시 나를 표적으로 하는 설교를 하시나 그렇게 오해하시면 안 돼요. 오늘 제목이 예수님께서도 나 때문에 실족하지 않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laughs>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주님의 말씀을 드릴 때 나한테 하시는 말씀인가? 아닙니다. 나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모두에게 해당되는 말씀이 일반적으로 다 해당되는 말씀이기 때문에 꼭 한 번은 또 이런 기회가, 이런 본문이 지나가는 기회가 되었을 때 나누는 것이니까요. 아무도 여기 예수님 오늘 말씀처럼 실족하지 않고 상처나 뭐 오해나 실망이나 이런 거 하지 말고, 아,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구나, 아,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말씀이구나, 이렇게 믿고 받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왜냐하면 오늘은 그 말씀이 다른 생각, 나와 다른 생각을 할 때 다른 사람이 내 생각과 다른 거예요. 제가 뭐 가끔 말씀드리긴 하지만 오늘 침례 요한의 경우도 그렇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각, 메시아에 대해서 자기가 믿고 있고 자기가 알고 있고 자기가 아주 철석같이 붙잡고 있는 그 관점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예수님의 모습과 다르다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내가 생각하고 내가 기대하고 내가 알고 있던 그 메시아의 모습과 다르다. 그래서 지금 예수님께 질문을 하죠. 근데 우리도 그런 경우가 참 많지 않습니까? 우리 여러분들 각자 각자 모든 분들이 다 자라온 환경이 다르고 가정의 문화가 다르고 배워온 그런 그 내용이 다르고 경험한 경험들이 다르고 그러면서 세워져 있는 가치관이 다르고 하다 보니 다를 수밖에 없어요. 저도 여러분들과의 생각이 다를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저보다 경험 많으신 우리 장로님들이 어떤 일들에 있어서는 저보다 훨씬 더 지혜롭고 마땅하게 그렇군요라고 이렇게 딱 그 무릎을 칠 정도의 이야기들을 생각을 하실 때가 많단 말이죠. 또 어떤 경우에는 또 그 하나님 말씀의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보면 또 이건 제가 이거는 말씀 진리에 입각해서 이건 맞는 게 이게 맞는 겁니다라고 할 때는 또 우리 장로님들이라 하실지라도 아 그렇군요라고 따라오실 때가 있단 말이죠. 여러분들이 봉사하실 때, 뭐 기관을 운영하실 때, 또 작은 교회에서 이렇게 일들을 하실 때, 뭐 많지 않습니다. 특히 식사하실 때 주방에서 봉사하시다 보니까 거기가 제일 이제 봉사하는 게 아무래도 힘도 들고 제일 이게 중요하기도 하고 먹는 게 제일 중요하다 보니까 그래서 거기에서 또 의견이 부딪히실 때가 제일 많아요. 그래서 가끔가다 목소리들도 커지고 화를 낼 때도 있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서로 상처를 줄 때도 있고 서로 이렇게 아이 안 해 막 이런 마음이 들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우리 가장 우리 그래도 지금 벌써 70 훨씬 넘으신 우리 이계일 권사님 그 기관에서부터 이렇게 솔선하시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런 얘기를 듣다가 제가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아, 우리 주방에다 한번 CCTV나 한번 그 녹음 장치를 한번 달아볼까요? 했다가 농담했다가 큰일 날 뻔한 적이 있는데, 농담입니다. 전혀 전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 정도로 또 봉사, 주님의 일을 하시면서 실족하거나 상처받을 수 있는 곳이 또 봉사의 현장이라는 것이죠. 대부분은 나와 다른 사람의 생각이 달라서, 근데 그러다 보니 내가 맞는데, 분명히 내가 맞는데 저 사람은 틀린데 왜 자꾸만 서로 고집하나, 이런 게 있죠. 우리 교회에도 유오디아와 순두게 같으신 분들이 계세요. 정말 앞장서서 그분들이 없으면 교회가 안 돌아가는 것 같을 정도의 정말 봉사 헌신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신단 말이죠. 그런데 또 그분들이 또 어쩌면 그렇게 고집들이 한 고집들을 하시는지, 그래서 마음이 안 맞는 경우들이 많단 말이죠. 그래서 두 분이 아니에요. 많이 계세요. 우리 교회 <laughs> 헌신하시는 분들 얼마나 많이 계십니까? 유오디아 같은 분, 순두게 같은 분들이 계시다는 얘기죠. 감사한 거는요, 그래도 유오디아 순두게 같으신 분들을 제가 제일 야단을 칩니다. 많이 야단을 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제가 언성을 막 높일 때가 있어요. 감사한 거는 제가 말하면 들어주세요. 그게 감사해요. 그래서 몇몇 분들 지금 계속 그런 얘기를 하고 다닙니다. 제가 결정이 안 되는 상황이 있으면, 결정하기 어려운 일이 있고 뭔가 의견이 다른 부분이 있으면 저한테 가져오셔라. 제가 결정하면 그래도 뭐 목사님이 결정했다는데 <laughs> 뭐 이렇게 그래도 이렇게 좀 섭섭하시겠지만, 혹은 뭐 좀 그래도 상처가 조금 되시겠지만, 그래도 목사님이니까 할 수 없이 이렇게 여러분들 듣지 않으십니까? 그래서 이제 욕은 제가 먹을 테니 안 풀리는 문제들은 저한테 가져오셔라. 그래서 저는 그래요. 그러니까 그 뭔가를 결정할 때 어떤 그 기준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기준. 복음에 상관된 이야기면, 믿음에 상관된 이야기면 말씀이 기준이 되겠죠. 주님의 말씀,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는가, 또 하나님께서는 어떤 것을 원하실까, 하나님의 성품과 예수님의 성품에 빗대어 보고, 오늘도 그 얘기를 하겠습니다만, 그렇게 해서 이제 결정해 나가려고 하고, 그런 문제가 아니고 죽고 사는 문제 아니고, 신앙은 죽고 사는 문제니까요. 그건 타협할 수가 없죠. 그런데 뭔가 뭐 이렇게 서로 잘 조율해서 민주적으로 서로 조율해서 할 수 있는 일이라면 뭐 서로 양보할 수도 있는데, 어떤 관점이냐? 저는 그 관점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교회에서 일어나는 일반적인 일들에 대해서는 그런 원칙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받고 많은 사람들이 더 편안하고 많은 사람들이 더 즐거운 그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예수님의 말씀의 원칙도, 그래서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에서 그런 일들이 있잖아요. 서로 부유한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들 좀 더 도와주고 해서 비슷비슷하게 항상 말씀에 모여서 예배하고 말씀 듣는 거에 중심을 두고 서로 이렇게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같이 또 식사도 하고 그렇게 서로, 그래서 거기에는 가난해서 배고파서 굶는 사람이 없었다, 그런 이야기가 있는 것처럼 많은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그게 이제 복지국가, 선진국들의 복지의 기본이 되는 개념입니다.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최대한 골고루 복지와 혜택을 받아서 행복해질 수 있으면 나라가 정말 좋은 나라 아니냐라는 의미가 그거예요. 그래서 그 서양의 복지에 대한 개념이 거기에서 시작됩니다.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최대한 행복을 누리는 것. 저도 그래서 결정할 때는 그런 원리. 그래서 옛날에 미국에서요, 그 한 6개월 정도 담임 목회 비슷하게 경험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교회가 거기도 되게 오래됐었어요. 그래서 한번 대청소합시다. 근데 아무도 안 나와요. 저하고 저희 집사람하고 둘이 청소를 하는 거예요. 둘이 청소를 하는데 교회에 너무나 낡은 것들이 많이 있어요. 이거는 뭐야 하면서 낡은 것들이, 물론 저희가 그때 좀 그 경험이 좀 부족하긴 했습니다만 낡은 것들을 싹 갖다 버렸어요. 싹 갖다 버렸어요. 그러고 났더니 그 다음날 주일날인데 난리가 난 거예요. 연세가 많으신 장로님이 저를 딱 찾아와가지고 막 화를 내면서, 아니 감히 어떻게 교회에 성물로 드린 그 물건을 어떻게 당신 맘대로 막 버릴 수 있단 말이요. 자기가 드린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그게 보통 미국에 그런 게 있어요. 자기 집에서 쓰다가 낡은 거 버리긴 조금 버려야 되는데 뭐 조금 더 쓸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교회에다 갖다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무슨 저 쓰레기 뭐죠 그거 재활용장 같은 그런 의미가 느낌이 받는 거예요. 그래서 버렸죠. 근데 그럴 수 있겠구나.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구나 해서 아이 죄송합니다. <laughs> 그러고 어쨌든 버렸으니까 끝 <laughs> 이러고서 이제 넘어간 적이 있었는데, 그래요. 저는 그러니까 물론 아껴야 되는데 아끼는 것도 중요한데 우리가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는 거에서는 조금 그래도 최대한 아끼면서 동시에 이제 가려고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이렇게 쓸데없는 얘기를 많이 하나 생각하시겠지만 그래서 그게 중요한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받는 그런, 많은 사람들이 즐거웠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관점이라는 거. 그래서 어려운 일 있을 때는 저한테 결정하도록 밀어버리세요. 네, 그래서 제가 결정하면 그냥 따라와 주시면, 정말 큰일 아니면, 죽고 사는 일 아니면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런 거예요. 좀 침례 요한이 예수님께 질문하고 있는 게 여기에 보면 굉장히 점잖게 질문을 한 것 같아요. 근데 19절, 20절에 두 번이나 반복된 거는 굉장히 지금 침례 요한 입장에서 중요한 질문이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인지 보시죠. 19절에 오실 그이가 당신이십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이게 당신이 정말 메시아가 맞습니까? 아니 맞으면 뭘 하고 계신 겁니까? 우리가 다른 분을 기다릴까요? 이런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면 굉장히 무리하고 공격적으로 보이죠. 그래서 침례 요한의 질문이 이겁니다. 그 전에 이제 그 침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에 대한 일들을 이제 보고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침례 요한이 예수님을 딱 만났을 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하나님의 메시아다, 저분의 나는 신발끈 묶어드리는 것도 나는 감당을 못한다라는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럴 정도로 지금 침례 요한은 예수님이야말로 메시아다, 그리스도다라는 것을 철석같이 믿고 있어요. 철석같이 믿고는 있는데, 알고는 있는데 어떤 메시아로 알고 있느냐 하면 침례 요한이나 아니면 그 당시에 대부분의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메시아의 모습은 왕이에요. 이스라엘의 왕. 그래서 이사야서 9장 6절 7절 말씀이 대표적인 말씀이에요. 우리도 이제 성탄 때마다 교독문을 하시다 보면 이 이사야 9장 6절 7절 말씀을 하시는데 성경책 빨리 찾을 수 있는 분은 찾아주세요. 이사야서 9장 6절과 7절, 아마 들으셔도 다 아실 거예요. 이사야서 9장 6절과 7절 말씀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이 말씀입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영원토록, 그 이후로 영원토록 그 나라를 보존할 것이다. 이렇게 돼 있단 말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 같아요? 딱 여러분들 들으시면 왕에 대한 얘기구나라는 것을 딱 짐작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 메시아다, 메시아다 하면은 메시아는 왕, 다윗의 자손 중에서 온 왕, 다윗과 같은 왕으로서 우리 이스라엘을 엄청나게 강력한 나라로 아주 전성기를 누리는데 그 전성기가 영원히 끝나지 않는 그런 나라, 강력한 나라. 지금 이제 로마의 식민지로 아예 지금 로마의 지배를 받아서 고통을 당하고 있는 이 상태를 뒤집어 엎어서 나라를 강력하게 세워주실 왕이라고 지금 생각한 거예요. 지금 침례 요한이 예수님을 생각할 때도 그겁니다. 왕이 되실 분, 우리의 메시아 왕, 이렇게 믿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러면 어떻게 하셔야 되느냐? 침례 요한의 생각대로라면, 자, 이제 제자들을 모았지 않습니까? 무리들을 어느 정도 모았어요. 그러면 어디로 달려가야 됩니까? 예루살렘으로 달려가야 되는 거죠. 예수님 예루살렘에 가서 거기서 부패한 그런 헤롯 가문의 그런 분봉왕들 또 관리들 다 그냥 없애버리고 로마의 군대들 다 물리쳐버리시고 거기에다 수도를 다시 다윗성을 세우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을 강력한 나라로 만드는 것, 그것이 지금 침례 요한의 머릿속에 있는 메시아의 모습이라는 거죠. 지금 예수님에 대해서도 그걸 기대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침례 요한의 생각대로 전혀 움직이지 않지 않습니까? 그냥 갈릴리 지역 쪽을 계속 두루 다니시면서 안식일 날은 또 회당에서 전하시고 평일 날은 들판이나 산에서 또 말씀 전하시고, 근데 병자들 고치고 다니시고, 아니 의사도 아니신 분이 왕 되셔야 되는 분이 지금 그냥 고치고 말씀 전하고 가르치고 이러고 다닌다고 하니까 답답한 거죠. 이 자기가 그렇게 지금까지 헌신하고 박해를 당해가면서도 지금 사람들에게 회개의 침례를 막 주어가면서 예수가 메시아로서 이제 왕이 되실 것을 좀 준비를 쫙쫙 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전혀 지금 자기의 생각과는 다른 모습을 보이니까요. 예수님은 왕이 되실 분, 왕이다라고 생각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그 침례 요한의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공격적인 질문이라고 말씀드렸죠. 당신 정말 메시아가 맞습니까? 맞으면 지금 뭐 하고 있는 겁니까? 다른 분을 기다릴까요? 당신 아니면 우리는 다른 분을 기다려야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22절에 그렇게 말씀하시죠. 근데 또 그 마침 그때 또 예수님께서 질병과 고통과 악귀 들린 자들을 고치고 맹인들을 고치고 계셨다. 지금 치료하고 계시는 상황에서 지금 제자들이 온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22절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까? 너희가 가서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것을 보고 들은 대로 요한에게 알려라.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기쁜 소식이 전파된다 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무엇이냐면 아까 여러분들 교독문 읽으실 때 이사야 35장 말씀이거든요. 35장 말씀에서 아까 예수 메시아가 오실 때 일어나는 일, 하나님 나라가 임하실 때 일어나는 일 하면서 5절 6절에 보면 맹인의 눈이 밝아질 것이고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고 저는 자들이 사슴같이 뛰고 말 못하는 사람의 혀가 노래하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시고, 또 다른 부분은 이사야서 61장 말씀이에요.
이 말씀도 이제 우리가 그 교독문으로 자주 하는 말씀이고, 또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그 사역 처음에 가버나움에서 이 말씀을 또 선포하시고 계속 이 말씀을 선포하세요. 이사야 61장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빨리 찾으시면 찾아보세요. 이사야 61장 1절부터인데, 자, 제가 읽어드리면 그 얘기입니다. 다 아시는 말씀이에요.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기름 부으셨다는 것이 바로 메시아라는 뜻입니다. 메시아라는 의미가 기름 부음 받은 자, 혹은 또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기쁜 소식을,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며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실 것이다 라는 말씀을 예수님이 하십니다. 그 말씀과 이사야 35장의 말씀을 합쳐서 지금 요한의 제자에게 말씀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은 무슨 얘기냐면은요, 지금 너가 기대하고 너가 생각하고 알고 있는 그 메시아라고 하는 너의 그림과는 난 분명히 다르다. 다르다. 그렇지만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메시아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말이 맞다 틀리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성경의 다른 부분을 인용하시면서 나는 이렇게 부름을 받은 메시아다. 물론 저희가 이미 알고 있지 않습니까? 침례 요한이 물어본 것도 그 메시아라는 개념, 왕이라는 개념도 우리는 알고 있어요. 예수님은 왕이십니다. 근데 우리 인간 나라의 한 조그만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왕이 아니라 모든 피조세계, 모든 세상 만물의 왕이라는 것을, 하나님 나라의 왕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죠. 예수님은 우리 인간의 고 차원, 조그만한 자기네 민족만이 아닌 모든 인간, 모든 민족의 왕이시다. 하나님 나라의 왕이시다. 그래서 죄와 인간적인 여러 종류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는 메시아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신 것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분명하죠. 침례 요한이 생각하고 있는 자기의 메시아 모습이 예수님의 모습하고 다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물어봅니다. 근데 예수님은 다른, 네 생각과는 다를지 모르지만 나는 메시아가 맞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23절에서 중요한 얘기를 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다. 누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까? 침례 요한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너 나 때문에 내가 이렇게 얘기했다고, 내가 이렇게 사역한다고 네가 실망하거나 낙심하거나 상처를 받거나 실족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안 그러면 좋겠다. 이런 얘기예요. 선택은 네 몫이다. 선택은 네 몫이다. 침례 요한, 네가 선택할 문제야. 그런데 너의 생각과 내가 다르다고 해서 실망하고 믿음을 포기하지 말아라. 그 얘기입니다. 이해되시겠습니까? 너의 생각과 다르다고 해서 실망하고 믿음을 포기하지 말라라는 말씀이 예수님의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침례 요한에게도 지금 예수님께서 질문을 던지시는 겁니다. 네가 선지자로서 내 앞길을 예비하고 너무나 훌륭한 일들을 많이 했지만 너도 너의 생각과 내가 다르다고 해서 나를 믿지 않으면 너도 하나님 나라에 속할 수가 없다라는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뒤에 하시는 얘기가 뭐냐면, 이제 예수님께서 무리들에게, 자기와 함께 있는 무리들에게 그 침례 요한의 제자들이 돌아간 다음에 칭찬을 하시죠. 침례 요한을 칭찬을 하십니다. 야, 너희들 저 침례 요한 광야에 나갔었느냐? 누구를 보러 나갔냐? 뭘 보러 나갔냐? 그렇지, 선지자를 보러 나갔지. 아, 선지자보다 더 위대한 사람이야. 여자가 낳은 사람 중에선 정말 침례 요한 같이 크고 위대하고 훌륭한 사람이 없어. 그렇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지극히 작은 사람이라도 저보다, 침례 요한보다 더 크고 위대하고 훌륭하다라고 인정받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인정받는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침례 요한이 정말 너무나 위대한 선지자로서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죠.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오실 것을 예언하고 또 그것을 또 회개를 선포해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한 좋은 역할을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완전히 침례 요한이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로, 자신의 메시아로 인정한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 무서운 얘기인데, 일은 정말 열심히 해놓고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침례 요한이건 어떤 선지자건 아무리 훌륭한 사람이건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께 속하지 못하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읽진 않았지만 29절 한번 보세요. 누가복음 7장 29절에. 근데 이 모든 백성, 지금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있는, 예수님을 신뢰해서 따라다니고 있는 이 백성들과 또 지난번에 이제 세리도 이제 회개하고 구원을 받았는데 또 세리들 중에서도 이미 요한의 침례를 받은 사람들이다. 이미 요한의 침례를 받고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있죠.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요한의 침례를 받았다. 회개했다. 자신들이 그 지금 과거의 삶을 회개하고 이제 돌아서서 침례를 받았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는 이 사람들, 아무 보잘것없는 일반 백성들이든 아니면 세리라고 죄인이라고 손가락질 받는 사람이든 회개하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따르는 사람들이야말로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니까요. 이해가 되십니까? 이 보잘것없어 보이는 사람들, 죄인이라 할지라도 회개하고 침례를 받고 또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이 사람들은 죄인이었지만 하나님의 백성 아닙니까? 하나님의 자녀 아닙니까? 신분이 높죠. 그런데 그 다음에 30절 한번 보십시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율법 교사들은 요한의 침례도 받지 않았습니다. 회개도 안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거부하죠. 회개도 거부하고 예수님도 거부한 이 사람들, 이유는 뭐냐면 침례 요한도 자기들과 같지 않다, 예수님도 자기들과 같지 않다 해서 거부합니다. 자기 생각과 다르다고 거부해요. 결국 어떻게 됩니까? 아무리 세상에서는 존경받고 많은 부귀영화를 누리는 사람들이 할지라도 하나님 백성이 되지 못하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저버렸다. 자신들을 위한 구원을 주시려고 오신 그 예수님을 저버렸다. 하나님 나라에 속하지 않고 버려진 사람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하나님에 속하지도 않은 그런 사람들이죠. 마지막 침례 요한은 어떤 상태입니까? 아직 선택을 안 한 상태예요. 예수님을 정말 믿을 것이냐, 메시아로 믿을 것이냐, 아니면 다른 메시아를 찾아야 되는가. 이 사이에서 지금 갈등 중이니까 영접하지 않은 상태 아니겠습니까? 선택을 안 한 상태예요. 어떻게 선택할지 몰라요. 저도 몰라요. 천국 가봐야 알 것 같아요. 정말 예수님 영접하셨습니까? 물어보면 알겠죠. 누구를 막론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나의 주인으로 모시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 하나님 백성 자격이 없는 겁니다. 우리를 위한 그 하나님의 계획에서 자기들이 자기 발로 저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하나님 나라에서 높은 자는 누구예요?
세 종류의 사람 중에서 죄인이었으나 침례받고 예수님 믿은 사람, 바리새인과 서기관, 침례 요한, 누가 제일 높다고 볼 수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에서? 세리들, 예수님 그 회개하고 침례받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에서 계속 제일 큰 자 아니겠습니까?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안양성도교회 가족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예수님께서 침례 요한한테도 야, 네 생각과 내가 다르다고 해서 실족하지 말아라. 실망하거나 낙심해서 믿음을 저버리지 말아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생각이 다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것은 겸손하게 말씀이라는 기준, 복음의 기준에서 우리 주님을 붙잡는 믿음을 붙잡고 또 서로를 대하실 때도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을까라는 것을 생각하시면서 우리의 삶의 방향을, 우리의 삶이 거듭난 모습을 거기에 맞춰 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서로 생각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말씀을 기준으로 서로 겸손한 마음으로 서로 서로를 사랑하고 섬기며 주님의 그 은혜를 붙잡는 저희들 되게 하시옵소서. 침례 요한조차도 예수님을 정말 메시아로 믿을 것이냐 아니냐에서 갈등하고 고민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래, 네가 실족할 수 있다. 나 때문에 실족할 수 있다. 그래, 네가 선택해야 된다. 너가 결정할 문제다라고 하시면서 믿음을 이렇게 갖기를 원하시는 예수님의 또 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이 비록 모두가 다 완전하지는 않지만 서로 주님 은혜 안에서 서로를 세워가며 살아가는 우리 안양성도교회 가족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